오늘도 함께 예배를 드리는 우리 평택제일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2023년 2월 넷째 주 교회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2023년 평택 제1부흥성회를 은혜 가운데 마쳤습니다. 수고해 주신 성도님들의 헌신에 감사드리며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립니다. 더욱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미래를 향해 든든히 세워지는 교회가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역자 임명장 수여식이 오늘 3부 예배 시간에 진행됩니다. 또한 3부 예배 후에는 애찬실에서 아브라함 선교회원 점심 식사가 있습니다. 회원 되시는 분들은 모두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2023 평택 제1장학위원회가 오늘 오후 1시 3층 담임 목사실에서 있습니다. 목사, 교육부장, 교육부원, 교회학교 부장, 그리고 청소년부 부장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9회 평택 남지방 지방회가 오늘 오후 4시에 대예배실에서 있습니다. 화면을 참고하셔서 회원 되시는 분들과 지방회 시상자들은 꼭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근본 지방회에서 양춘희 장로와 왕영숙 장로께서 은퇴하며 임헌미 권사, 김진흥 권사, 진부현 권사께서 신천 장로가 되십니다. 매월 첫째 주 주일 예배는 성찬식이 진행됩니다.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 성도님들께서는 3월 4일 토요일 오전 10시 30분부터 본당 3층 로비에서 성찬 키트를 수령하셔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봄 대심방이 시작됩니다. 교구 담당 목사 혹은 교구장과 심방 일정을 조율하시고 기도로 준비하셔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봄 대심방을 통해 가정마다 놀라운 영적 부흥과 축복이 있기를 기도합니다. 알파 33기가 3월 12일 주일부터 6월 4일까지 12주간 진행됩니다. 이를 위해 알파 33기 스텝 훈련이 3월 4일 토요일 오후 4시 30분 2층 세미나실에서 있습니다. 제34차 다니엘 특별기도회가 예수님이 소망이다라는 주제로 3월 13일부터 4월 1일까지 오후 8시에 대예배실에서 진행됩니다. 성도님들께서는 별지로 나눠드린 기도작정서를 작성하셔서 3월 5일까지 안내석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일 저녁은 가정예배를 드리는 시간입니다. 교회에서 보내드리는 문자 혹은 교회 홈페이지 가정예배를 참조하셔서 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주일 예배를 온라인으로 드리셨거나 가정예배를 드리신 성도님은 교구 목사님께 인증 문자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와 홈페이지 교회 소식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 교회 소식을 마칩니다.